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려요. 지난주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돌봐주셨는데 오늘도 이 시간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드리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표제창 큰 소리로 할게요. 기도하면, 한 번 더요. 기도하면 아멘. 우리 교독문 1번 시편 1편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작은 내 맘에 오셔서 크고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작고 작은 내 맘에 오셔서 크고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일찍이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이렇게 주님 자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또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밖에 없는 게 참 안타깝지만 하나님 하루속히 코로나가 진정되고 주일에 예배 만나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일학교 성경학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성경학교 준비하는 모든 어간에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시간이 우리 친구들에게 즐겁고 은혜롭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만나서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을 기다리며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열심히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설이 지나고 개학도 합니다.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만나고 즐겁게 학교 생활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행복한 주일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고 또 일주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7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사랑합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이렇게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여러분 어떤가요? 어둡고 캄캄하죠? 이렇게 눈을 감은 채로 길을 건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때요? 아, 엄청 무섭고 겁날 것 같지 않나요? 자, 이제 눈을 한번 떠보세요. 예, 눈을 뜨니까 많은 것들이 보이죠? 겁나고 무서웠던 게 금방 사라져 버렸어요. 자, 여러분 여기 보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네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할 수 있는 게 그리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돈을 좀 주세요 라고 요청했어요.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에서 이 사람을 발견했어요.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여쭤보았어요. 예수님, 저 앞을 못 보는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태어났나요? 자기 죄 때문인가요? 아니면 부모님 죄 때문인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어허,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한 채 태어난 건 자기 죄 때문도 아니고 부모님의 죄 때문도 아니란다. 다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려는 거야. 에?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신다고요? 그래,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지. 오, 여러분 그럼 하나님의 일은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계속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리고는 땅에 침을 뱉으시고 손으로 진흙을 만들어서 그 사람의 눈에 정성스럽게 그 진흙을 발라주셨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을 흙으로 정성껏 만드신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이 사람의 눈에 진흙을 정성껏 발라주셨죠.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자, 됐다! 이제 실로암 연못으로 가서 눈을 씻거라. 여러분, 이 사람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근처에 있는 실로암 연못으로 가서 예수님께서 눈에 발라주신 그 진흙을 물로 깨끗하게 씻어냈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는데 진흙이 물에 씻겨나가면서 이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앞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보인다, 보여! 앞이 보여! 나도 이제 볼 수 있다고! 나도 보인다고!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었던 이 사람이요, 드디어 처음으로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볼 수 있게 된 이 사람은 다시 마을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사람을 발견하고는요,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이보게, 이보게. 저 사람! 저 사람! 아, 왜 그래? 저 사람 그 구걸하던 그 사람이잖아. 앞 못 보던 사람. 못 보는 사람 말이야. 그 무슨 소리야. 그 사람은 자네 말대로 앞을 못 보는데, 아니 저 사람은 잘만 걸어가잖아, 이 사람아. 그냥 닮은 사람이겠지. 그때 앞을 보게 된 사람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저 맞아요. 저 이전에 구걸하던 그 사람, 앞 못 보던 그 사람, 저 맞다고요. 저예요. 에? 진짜네? 참말이네? 그 사람 맞구만. 세상에나. 근데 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앞을 보게 된 이 사람은요, 마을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줬어요. 예수님이 발라주신 그 진흙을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었더니 앞을 볼 수 있게 됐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사람들은 깜짝 놀랐죠. 며칠이 지났어요. 예수님께서 앞을 보게 된 이 사람을 다시 만나 주셨어요. 보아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십니까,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제가 그분을 믿겠습니다. <laughs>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지금 너와 말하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정말이요? 그렇다면 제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앞을 못 보던 이 사람이요, 예수님의 이 기적으로 눈을 뜨게 되었죠. 그런데 영혼의 눈도 번쩍하고 떠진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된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여러분? 친구들, 오늘 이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이 사람이 못 보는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낸다? 무엇을 나타내고 싶어 하신 것일까요? 예, 이 사람의 육체적인 눈뿐만 아니라 영혼의 눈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끔 하려는 것이었죠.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이시죠. 바로 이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듯 오늘 말씀은요, 단순히 못 보는 사람의 눈을 고치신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 자녀가 된다. 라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주는 그런 사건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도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죄가 있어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 스스로 눈을 뜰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 죄를 없앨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어둠 속에서 밝은 빛이 비추듯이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영혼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는 이 엄청난 사실을 알게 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저 사람이 예수님 말씀대로 실로암 연못에서 눈을 씻고 볼 수 있게 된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라는 이 실로암에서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김 받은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두 눈으로 이것저것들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영혼의 눈은 죄 때문에 감겨져 있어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사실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친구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내 영혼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셨잖아요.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저 사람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내 영혼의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라는 이 사실을 용기 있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해요. 바로 이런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고백해 보세요. 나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마음껏 자랑하고 소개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자랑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께 이 예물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드린 귀한 친구들의 손길과 가정 위에 그리고 부모님 위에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더해주세요. 지혜롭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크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 여호와 항상 들으시죠. 아침에 눈 뜨면 기도를 할래요. 오늘 하루도 감사하다고. 길에서 예쁜 걸 보아도 행복한 내 마음 기도해. 친구들 속에서 조용히 말해도 여호와 내 말 들어주시죠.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 여호와 내 마음 아시죠. 잠들기 전에도 내 곁에 계시죠. 언제나 기도할 거예요.
친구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해서 소리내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영혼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자녀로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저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용기 있게 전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목자 되신 하나님, 새 학기를 잘 준비하게 도와주세요. 믿음의 선생님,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새 학기에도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마음껏 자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기도하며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행복한 새 학기가 되게 해주세요. 믿음도 건강도 튼튼하게 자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비록 온라인이지만 성경학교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해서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민기의 소원대로 이번 학년에는 코로나가 멈추어서 교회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민기의 키가 크고 공부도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현우 가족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광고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지난주에도 광고했습니다. 겨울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교회에 모여서 성경학교가 진행되진 않지만 줌으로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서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성경학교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친구들 줌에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2월 암송 말씀 나갑니다.
1월 암송 말씀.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2월 암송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2월 한 달 동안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면서 또 그 말씀 안에서 생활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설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설 명절을 보내시길 바래요. 다음 주에 우리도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축도함으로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돌보심과 위로하심이 우리 친구들 위에, 그리고 그 가정 위에, 부모님 위에, 우리 은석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자, 친구들, 이번 주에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거예요. 기쁘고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마음껏 자랑하고 소개하는 한 주간 보내세요. 자, 다음 주에 봐요. 사랑합니다.